안녕하세요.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요, 아주 흥미로운 질문 하나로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기술, 바로 태양광에 대한 건데요. 이게 어떻게 세상을 바꿀 혁명의 한가운데 서게 됐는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보죠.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2025년에 있었던 가장 큰 기술적 돌파구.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다들 머릿속에 비슷한 단어 하나 떠올리실 거예요.
그렇죠. 바로 인공지능, AI. 하지만 세계적인 과학 저널 사이언스가 꼽은 답은 놀랍게도 재생에너지였습니다. 아니, 모두가 AI에 열광할 때 과학계는 왜 갑자기 태양광이랑 풍력을 2025년 최고의 혁신이라고 했을까요? 이건 뭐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결과인 거죠. 첫 번째 섹션, 2025년의 예상 밖 영웅입니다. 아니, 어째서 이렇게 흔해 보이는 기술이 한 해를 대표하는 가장 중요한 혁신으로 뽑혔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정말 관점을 확 바꾸는 건데요. 사실 생각해보면 인류는 지난 300년 동안 과거에 태양을 써온 겁니다. 석탄, 석유 같은 화석연료요? 알고 보면 그거 그냥 수억 년 전에 저장된 태양에너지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현재의 태양, 바로 지금 이 순간 지구에 쏟아지는 빛을 직접 에너지로 쓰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에너지원의 근본이 바뀌는 그야말로 패러다임의 대전환이죠.
그리고 2025년이 바로 그 상징적인 해였던 거죠. 지난 300년 동안 인류 문명을 움직여온 석탄을 드디어 재생에너지가 발전량에서 앞지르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단순히 쓰는 에너지만 바뀌는 게 아니라 새로운 산업혁명이 시작됐다는 신호탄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어디쯤 와 있을까요? 자, 우리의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시죠.
아, 근데 현실을 보면 좀 답답합니다. 우리나라 전체 발전량에서 재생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중 겨우 10%입니다. 전 세계가 새로운 에너지 시대로 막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 출발선 근처에 서 있는 셈이죠.
더 심각한 건 바로 이 숫자입니다. 93.7%. 우리나라가 쓰는 에너지의 93.7%를 해외에서 사온다는 뜻이에요. 이건 그냥 돈 주고 에너지를 사오는 경제 문제를 넘어서는 겁니다. 국제 정세가 조금만 흔들려도 에너지 가격이 폭등하고 최악의 경우엔 공급이 끊길 수도 있잖아요. 이건 국가 안보를 뒤흔들 수 있는 정말 치명적인 약점인 거예요.
물론 우리나라에서 태양광 얘기하면 아, 그거 비싸잖아. 흐리면 소용없잖아. 동네 사람들이 싫어해. 이런 회의적인 시선이 많다는 거 저도 잘 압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대표적인 오해들 하나씩 깨부숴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나오는 반론이죠. 바로 비용 문제입니다.
태양광은 설치비가 너무 비싸서 경제성이 떨어진다, 이 주장인데요. 과연 지금도 사실일까요? 스완슨의 법칙이라는 걸 알면 생각이 확 바뀌실 겁니다. 우리가 반도체에 무어의 법칙이 있다고 하잖아요? 태양광에는 바로 이 스완슨의 법칙이 있습니다. 생산량이 2배 늘어날 때마다 가격이 20%씩 아주 꾸준하게 떨어지는 진짜 무서운 법칙이죠. 그 결과가 얼마나 극적이냐면요. 2000년에 5달러 하던 와트당 모듈 가격이 2024년엔 0.12달러, 그러니까 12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20여 년 만에 가격이 40분의 1 이하로 그냥 폭락한 겁니다. 이제 비싸다는 말은 정말로 옛말이 되어버린 거죠. 자, 두 번째 반론입니다. 이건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에요. 태양광은 해가 떠 있을 때만 전기를 만드는데 그럼 밤이나 흐린 날에는 전기 못 쓰는 거 아니냐 이거죠. 바로 간헐성 문제입니다.
근데 이것도요, 사실 이미 결정적인 해결책이 딱 나와 있습니다. 태양광의 약점을 완벽하게 보완해줄 기술적인 파트너가 등장했거든요.
그 주인공이 바로 BESS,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입니다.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전기를 만들 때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일단 큰 배터리에 담아뒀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거, 딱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낮에는 태양광으로 집에 쓸 전기 쓰고 남는 전기는 BSS에 차곡차곡 충전을 해놓는 거죠. 그리고 해가 지면 충전해둔 BSS가 알아서 전기를 쫙 공급해주는 겁니다. 이 태양광 더하기 BSS 조합 덕분에 이제 24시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해졌어요. 간헐성 문제는 사실상 해결됐다고 봐야죠. 마지막으로 가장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바로 주민 수용성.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님비, NIMBY 현상이죠. 기술이 아무리 좋아져도 뭐예요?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면 사업 자체가 어려워지는 게 현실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정말 기가 막힌 해법이 나왔어요. 아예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죠. 태양광 발전소를 더 이상 혐오 시설이 아니라 우리 동네 복지를 책임지는 효자 시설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경기도 여주 사례가 딱 그런데요. 여기서는 태양광 발전소에서 나오는 수익으로 공공마을버스도 운영하고 어르신들 위한 공동체 식당도 만들었어요. 발전소가 들어오면서 오히려 주민들 삶의 질이 더 좋아진 거죠. 그렇게 반대하던 주민들이 이젠 가장 적극적인 지지자가 되셨다고 해요. 이익을 나누니까 갈등이 상생으로 바뀌는 마법이 일어난 겁니다. 자, 지금까지 태양광을 둘러싼 오해들을 좀 풀어봤는데요. 이제부턴 차원을 좀 높여서 이게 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생존의 문제인지 이야기해봐야 합니다. 태양광이 국가 핵심 전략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에너지 안보. 93.7%라는 말도 안 되는 수입 의존도를 끊고 에너지 자립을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길이에요.
둘째, 기후위기 대응. 2030년까지 2억 톤 넘게 온실가스 줄여야 하는데 석탄 발전 끄려면 재생에너지 폭발적으로 늘리는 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제의 미래. 전 세계가 에너지 대전환에 사활을 거는데 여기서 뒤처진다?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도 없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에 도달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했을 때 왜 하필 2026년이 태양광의 해가 되어야만 할까요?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지금까지 태양광의 발목을 잡아왔던 거의 모든 장벽이 이제는 사라졌기 때문이에요. 비용 문제는 스완슨의 법칙이 해결했고 간헐성 문제는 BSS 기술이 극복했죠. 주민 반대 문제도 이익 공유 모델이라는 해법을 찾았습니다. 더 이상 망설일 핑계가 없다는 뜻입니다. 필요한 건 다 준비됐고 이제 남은 건 오직 우리의 결단과 행동뿐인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열광하는 그 AI 혁명, 안정적이고 값싼 전기가 없으면 사실 모래 위에 지은 성이나 다름없습니다. 결국 AI 혁명은 에너지 혁명이 받쳐줘야 한다는 거죠. 대한민국은 과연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주도하는 국가가 될까요? 아니면 그저 따라가다 뒤처지는 국가가 될까요? 그 갈림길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